맨날 단타 치다 물린다고? 딱 세 가지만 기억해. 여러분, 단타로 돈 벌고 싶으시죠? 그런데 왜 내가 사면 떨어질까요? 그건 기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. 오늘 1분 만에 단타 핵심 원칙 정리해드릴게요. 1. 종목 선정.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. 거래대금 1,000억 이상 강한 뉴스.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, 거래대금이 최소 수백억 이상 터진 종목만 고르세요. 그래야 팔고 싶을 때 바로 팔 수 있습니다. 2. 골든 타임 오전 9시에서 10시. 9시에서 10시 오전을 공략하라. 단타는 시간 싸움입니다. 거래량이 가장 폭발하는 장 초반 1시간의 승부를 보세요. 이때 수익을 못 냈다면 그날은 쉬는 게 답입니다. 필살 지표 볼린저 밴드 and RSI. 밴드 상단 돌파 RSI 70의 법칙. 5분봉 차트를 켜세요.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뚫을 때가 매수 타점. RSI 지표가 70 위에서 꺾일 때가 매도 타점. 이 공식만 지켜도 승률이 올라갑니다. 손절은 생명선. 손절가 -3%는 무조건 칼같이. 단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법이 아니라 손절입니다. 내 판단이 틀렸다면 -3%에서 기계적으로 자르세요. 그래야 다음 기회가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차트 설정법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